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일 후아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칠십오 절로 이십칠 장 오 절 말씀. 어, 오늘은 베드로와 가룟 유다의 두 인물의 삶을 보았습니다. 어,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신 그 말씀과 같이 세 번을 부인한 후 생각이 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였고, 유다는 예수님을 팔고 뉘우치고 은 삼십에 어, 예수님을 판 후에 돌이키어 뉘우치다가 결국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두 사람 다 모두 한, 한 예수님을 부인하고 또한 예수님을 파는 그러한, 어, 불신앙에 또한 불순종에 음, 잘못된 그러한 삶을 살았지만 베드로는 돌이키어서 심히 통곡하고 다시금 주님께로 갔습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주님께로 나아가지 않고 자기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러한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어, 일상의 삶에서 저도 하나님 많이, 음, 죄를 범하고 또한 마음의 고통과 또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며 또한 내 안에 악한 쓴뿌리로 인하여 똑같이 여러 번 반복해서 짓는 죄로 인하여 뉘우치면서 또한 때로는 낙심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럴 때에 사람 앞에 나의 문제를 가지고 나의 상한 마음을 가지고 찾아갔던 여러 번 어리석음이 있었습니다. 이제 베드로와 같이, 어, 하나님 말씀 앞에 내 자신이 드러났을 때에 사람 앞에 나아가 위로받지 않고 주님께로 나아가서 주님께서 회복시키시고 다시 새롭게 하시며 또한 힘을 주시는 말씀을 주시는 주님께로 향하여 생명의 풍성함을 얻겠습니다. 그리하여 다시금 주님 앞에서 성실하게 또한, 어, 더 믿은 큰 믿음을 소유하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갈 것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